TV조선 아고라 똥팔육 백과사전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캡틴입니다. 최근 체험판 법무부 장관 조국의 딸 조민 씨의 입학 취소가 화두가 됐었죠. 이 가운데 재작년에 이 조국 딸이 동양대 표창장을 총장의 승인도 없이 받았다는 의혹이 있었어요. 이걸로 난리가 났었죠. 조민 씨의 모친되는 정경심은 동양대 교수였으니까. 아니, 동양대 총장 위에 정경심이 있나? 총장의 승인도 없이 어떻게 총장 표창장이 수여되는 거야? 조로남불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야. 근데 그 표창장 의혹이 터지고 당시 여권 정치계 유력 인사 두 명이 동양대 총장에게 압박 전화를 했다는 의혹이 더해집니다. 야, 표창장 그거 총장 네가 정경심한테 위임한 거라고 해줘. 그 압력을 가한 정치인 중 한 명이 유시민이고 다른 한 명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소개할 똥팔육 정치인 더불어민주당 양산시 을 김두관 의원님! 와, 지금까지 소개한 똥팔육 엉아들 중 우리 집이랑 제일 가까운 데 사는 분이야. 그만큼 성심성의껏 모시겠습니다. 이야기 이어나가면 동양대 표창장 의혹이 터지자 조국이 맨 먼저 총장에게 전화를 했다고 해요. 정경심에게 위임을 한 걸로 해달라고 요구를 했다고 해요. 이후 김두관이랑 유시민이 동양대 총장한테 전화해서 좀 해줘라, 조국 좀 도와줘라 라고 말했다는 동양대 총장의 증언이 이어지면서 사건이 일파만파 커지게 된 거죠. 물론 김두관과 유시민은 조국 부역자답게 잡아떼버립니다. 결벽증이 있어서 그런 부탁 같은 거 못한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아니, 결벽증이 있다는데 왜 하필 그렇게 더러운 때를 맞춰 전화는 왜 하셨대? 추잡하게들 왜 그래? 결벽증이 있어서 그런지 김두관은 윤석열 예비후보가 광주 오일팔 묘역을 참배하고 비석을 어루만졌을 때 다시 그 비석을 닦는 퍼포먼스도 보였죠. 김두관의 행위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호남을 자신들만의 전유물이라 생각하는 전형적인 더러운 행태죠. 호남 사람들 기만하는 행위지. 국민의힘 요즘 서진 정책이라고 해서 광주 민심 잡으려고 노력 많이 해요. 후보자들 광주 묘역에 참배도 많이 합니다. 노력 많이 해요. 광주의 눈물을 함께 닦아주려는 그런 노력이 보인다면 오히려 국민의힘 칭찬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함께 호남 사람들 눈물 닦아주자, 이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저런 의미 부여해서 광주 시민과 국민의힘을 어떻게든 갈라놓으려는 전형적인 꼼수죠. 이런 사람이 자기가 결벽증이 있대. 결벽증이 아니라 정치인으로서 결격 사유가 있는 거지. 사실 개인적으론 김두관은 칭찬거리도 많은 사람입니다. 인간 승리의 대표적인 예거든. 이장으로 시작해서 군수가 됐다가 노무현 시절에 행정자치부 장관하고 도지사도 했다가 국회의원도 된 인간 승리의 표본이죠. 성공시대에 출연까지 했어요. 지금은 대통령 선거 경선에 뛰어들었죠. 근데 젊은 시절의 끈기와 노력은 어딜 가고 지금은 똥팔육 정치인의 한 부류가 되었네? 그럼 본격적으로 소리마스터 김두관의 언행 베스트 쓰리를 이야기해볼게요. 하나, 작년에 북한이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한 사건이 있었어요. 송영길은 대포로 안 한 게 어디냐면 북한의 황송해 했고, 이인영은 민간단체가 전단 살포랑 남북 합의 이행의 부진 때문이라며 우리 탓을 했어요. 김두관도 한 건 했죠. 지 페이스북에 전화위복이라 했습니다. 뭐가 전화위복이야. 그러면서 김두관의 주장은 더 가관이었어. 개성에 연락사무소를 두지 말고 평양과 서울에 연락사무소를 두 개를 만들자는 발언을 했죠. 아니, 문제의 본질은 북한이 평화 목적으로 만든 연락사무소를 일방적으로 폭파시키고 우리를 도발하고 있는 건데 뭐가 전화위복이야. 이 여권 인사라는 인간들이 하나같이 황송해하고 우리 탓이다 말하고, 김두관은 한술 더 떠서 연락사무소를 두 개를 짓자고 한 거죠. 뭘 어쩌자는 거야. 이러니 소리를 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이 정도 헛소리면 진짜 소리라고 표현해도 과한 건 아니잖아. 그래서 제가 김두관 의원 이 양반이 군대를 어디 나왔는지 봤어. 병장 만기 전역이야? 어우, 대단해. 근데 군 시절 보직이 군견이었던 거 아니야? 왜 소리를 해? 아니 말고 김두관의 소리 둘! 여러분, 작년에 인국공 사태라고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가장 취업하고 싶어하는 공기업이 있어요. 바로 인천국제공항, 줄여서 인국공이라고 하죠. 여기 연봉도 제일 세요. 당연히 취준생들에겐 꿈의 직장이지. 이천십구 년 기준 경쟁률이 백오십육 대 일이었어. 다들 여기 가고 싶어서 치열하게 준비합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인천공항공사에서 비정규직 보안요원 천구백구 명을 정규직으로 바꾼다고 해서 사태가 시작됐죠. 그러니까 인천공항의 협력업체 비정규직 보안요원을 인천공항의 정규직인 청원경찰로 직접 고용을 한다고 발표한 거예요. 열심히 스펙 쌓고 공부해도 들어갈까 말까 한 곳을 최소한의 경쟁도 없이 정규직이 된다니까 취준생들이 반발을 한 거예요. 거기다가 그 근무 직원의 단톡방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비정규직 보안요원들이 취준생들을 무시하고 조롱한 발언들이 인터넷에 공개가 되면서 사태가 일파만파 커졌어요. 이게 인국공 사태예요. 이때 김두관이 또 소리를 합니다. 공정의 탈을 쓰고 비정규직 차별을 당연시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조금 더 배우고 필기시험 합격해서 정규직 됐다고 비정규직보다 두 배 임금을 받는 건 불공정하다. 이런 말을 한 거죠. 근데 김두관 의원 구급 보좌관보다 봉급이 훨씬 더 셀 텐데 본인 논리대로라면 이것도 불합리한 거 아니야? 맞잖아. 조금 더 표받고 국회의원이 됐다는 이유로 본인 지역구 군의원이나 구급 보좌보다 봉급을 더 받고 의전을 받는 건 불공평한 거지. 그런 양반들이 또 의전은 더럽게 챙길 거야. 지방행사 의전 때 지 이름 뒤에 불러주면 화부터 낼 거고. 그치? 두관이 형, 나도 좀 어떻게 해줘. 김어준이 캡틴보다 털이 많다는 이유로 거기는 나보다 출연료가 두 배가 아니라 몇 배나 더 받고 있어. 이것도 불공정한 거 아니야? 그 인국공 취준생들은 기회의 공정에 맞지 않으니까 분노한 거잖아. 단순히 비정규직이 정규직이 됐다고 분노한 게 아니잖아. 뭔 뜬금없는 소리야? 자, 우리 TV조선 피디님은 우리 김두관 의원님 말을 받들어 캡틴과 김어준의 출연료를 맞춰주세요. 김두관은 크리스마스에도 소리를 이어나갔습니다. 본인이 윤석열 탄핵에 앞장서겠대요. 기자회견실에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윤석열을 탄핵하자고 진해 동료 의원들에게 호소한다고 주장했죠. 그리고 다음날엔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라 주장도 했죠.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아요? 북쪽 애들 자주 하는 말이잖아. 김정은 동지 결사옹위. 무슨 문재인을 지키는 게 민주주의를 지키는 거야. 문재인도 국민이 뽑아준 사람 아니야? 대통령이라도 법 앞에선 평등하다는 걸 보여줘야지 민주주의지. 지금이 왕정시대야? 여기가 북한이야? 결벽증 있다는 사람이 왜 생각하는 건 더러워. 근데 두관이 형 십 년 전엔 문재인이랑 대통령 자리 놓고 싸울 때 문재인 공격하고 그랬지 않나? 경선 포스터에 문재인으로 질 것인가 김두관으로 이길 것인가, 그때 문재인이 기득권이라며 그래서 대통령 할 거라고 경남도지사 이 년 하다 사퇴하고 뛰쳐나왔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런두관 관두김이라고 했잖아. 그리고 그땐 그렇게 문재인 욕하더니 왜 사퇴 바꾸는 거야? 십 년 전 일이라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 대통령 선거는 나가야겠고 강성 친문들한테 표 받고 싶어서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두관이 형 이천십이 년엔 문재인 그렇게 공격하더니 지금은 왜 문재인 수령님 결사 옹위하는 거야? 여기는 북한도 아니고 왕정 국가도 아니야. 오버하지 마요. 그러고 보니 두관이 형 요즘 여당 대선 후보들 다 까더만. 어휴, 보기 좋아. 이재명한텐 경기도 재난지원금 백 퍼센트 지급한다고 까고, 이낙연한테는 이번 조국 사태가 윤석열과 이낙연의 합작작품이라고 까고, 노무현 탄핵에 찬성했고 김경수 사퇴하게 만들고 윤석열 대선주자 일 위로 만든 건 추미애 탓이라며 추미애 보고는 자살골 해트트릭 선수라고 말했죠. 모두 까기 인형이야. 잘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이래놓고 경선에서 또 떨어지면 이긴 사람한테 샤바샤바 할 거 아니냐고. 십 년 전에 문재인 까더니 지금은 문재인의 충신이죠. 사육신도 울고 갈 충정이야. 김두관의 정치 행보를 보면 항상 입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김두관은 이번 대선에 민주당 후보로 도전을 했죠. 이재명이나 이낙연에 비해 낮은 지지도를 극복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러려면 입 좀 닫아요. 입만 열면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내가 살다 살다 이쪽 후보 걱정까지 해주네. 뭐 우리 두관이 형이 있어서 대선 날씨는 오늘도 맑음이죠. 똥팔육 백과사전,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양산을 김두관 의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끝.